애비 최 살인 사건, 홍콩 사교계 명사의 비극적 죽음과 충격적인 디테일. 지난 수요일 한 사교계 명사가 실종되었다는 안타까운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이틀 후 도시의 타이포지구 한 주택에서 그녀의 토막 난 시신 일부가 발견되었습니다. 현재 그녀의 전 남편과 시댁 식구들이 체포된 상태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전 세계 언론은 그녀의 비극적인 죽음을 집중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아직 수사는 매우 초기 단계이며 재판은 시작되지 않았지만 오늘 저희는 지금까지 밝혀진 사건의 세부 사항들을 살펴보고 애비와 그녀의 전 시댁 식구들 사이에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왜 애비에게 그토록 끔찍한 일을 저질렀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에는 다소 충격적이고 끔찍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러한 콘텐츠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건너뛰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저희 사건 애비 최 살인 사건을 시작하겠습니다. 28살의 애비 최는 국제적인 스타일 아이콘으로 막 발돋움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녀는 홍콩에서 트렌드세터로 빠르게 자리매김했으며 엘르, 보그, 하퍼스 바자와 같은 유명 국제 잡지에도 소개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로피시엘 모나코 2월호 표지를 장식하며 가장 주목받는 인플루언서 중 한 명으로 불렸습니다. 애비는 18세의 전 남편 알렉스 쾅과 결혼하여 현재 각각 8세와 10세인 두 아이를 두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홍콩의 유명 국수 체인 창업자의 아들인 현재 파트너 탐 추관과의 사이에서도 사랑스러운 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녀의 삶은 더 없는 행복으로 가득 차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사교계 명사는 2주 전인 2월 21일 학교에서 아이를 데리러 오기로 했으나 나타나지 않아 실종 신고되었습니다. 그녀의 의문스러운 실종은 언론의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에게 무언가 끔찍하고 불길한 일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녀가 실종된 당일 그녀의 개인 운전기사이자 사업 파트너였던 최 전 시동생 앤서니 퀀키 그녀를 카두리 힐로 데려다 주었으며 그들은 함께 그녀와 전 남편 사이의 딸을 데리러 갈 예정이었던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실종 신고를 접수한 후 최 전 남편의 형제와 부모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3명이 제공한 거짓되고 오해의 소지가 있는 정보로 인해 수사는 심각한 난항을 겪었습니다. 이는 분명 수사를 지연시키고 경찰이 최를 더 빨리 찾는 것을 방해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실종 사흘 뒤인 2월 24일 경찰관들은 최의 전 시아버지인 쾅카우가 임대한 룽메이툰의 한 빌라에서 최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참혹하고 끔찍한 상태였습니다. 희생자의 것으로 추정되는 다리가 빌라 1층 냉장고 안에서 발견되었는데 그곳은 시신을 절단한 후 조각들을 처리하기 위해 치밀하게 준비된 현장으로 보였습니다.
가구도 거의 없이 휑한 그 집의 벽은 방수포로 덮여 있었습니다. 이 방수포는 시신 훼손 시에 지저분한 흔적들을 가리기 위해 사용된 것으로 보이며 냉장고는 은밀하게 처리될 때까지 시신 일부를 보관하는 데 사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장에서는 고기 분쇄기, 전기톱, 그리고 인체 조직이 담긴 두 개의 냄비가 발견되었으며 두 종류의 절단기, 망치, 안면 보호구, 검은색 비옷, 그리고 최의 보라색 핸드백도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실종 당일 들고 있던 바로 그 가방이었습니다. 그녀의 다리는 냉장고 안에서 발견되었지만 당시 그녀의 머리, 몸통, 그리고 손은 여전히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경찰이 그 빌라에서 발견한 두 개의 커다란 탕기 중 하나에서 애비 최의 것으로 보이는 두개골과 몇 개의 갈비뼈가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깊이 50cm, 지름 40cm 크기의 탕기 중 하나는 거의 가득 차 있었고 두꺼운 지방, 녹색 무와 당근, 그리고 인육으로 보이는 살점으로 덮여 있었다고 합니다. 한 법의학 전문가는 언론 인터뷰에서 범인이 지문 감식을 어렵게 만들기 위해 머리와 팔다리를 훼손하여 처리하려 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작은 냄비에서도 사람의 뼈가 발견되었으며 두개골 위에는 머리카락이 붙어 있었습니다. 두개골 뒤쪽에서는 6.5cm 5.5cm 크기의 구멍이 발견되었습니다. 법의학 전문가들은 이것이 그녀를 사망에 이르게 한 치명적인 가격의 결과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녀의 몸통과 손을 포함한 신체 일부는 여전히 행방불명입니다. 범행 현장에서 수습된 7인승 차량 내부에서도 여러 개의 핏자국이 발견되었는데 이 차량이 애비가 공격당한 차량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찰은 즉시 최의 전 시동생과 전 시댁 식구들을 체포했지만 그녀의 28세 된 전 남편 알렉스 퀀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최의 친구 파오 조이는 쾅의 체포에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200만 홍콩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도리스로 알려진 대만의 한 인터넷 유명인도 자신의 100만 홍콩 달러를 현상금에 더했습니다. 그리고 2월 25일 오후 1시경 경찰은 알렉스 퀀이 쾌속정을 타고 도주하려 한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퉁청개발 부두에서 그를 극적으로 체포했습니다. 용의자에게서는 약 400만 홍콩 달러 상당의 고급 시계와 50만 홍콩 달러의 현금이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알렉스 퀀은 홍콩 센트럴의 아트 스카이타워에 있는 한 고급 아파트에 숨어 있으려 했으며 이 아파트는 최 전 시아버지의 내연녀인 민치 윙이라는 여성이 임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 또한 이후 최 전 남편을 돕기 위해 고급 아파트를 임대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알렉스 퀀은 홍콩 경찰서에서 몸이 좋지 않다고 호소하여 퀸 엘리자베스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이후 2월 27일 최 전 남편, 그의 형제, 그리고 전 시부모는 모두 살인 및 사법 방해 혐의로 법정에 출두한 후 보석 없이 구속 수감되었습니다. 토막 살해된 사교계 명사 애비 최의 사라진 신체 부위를 찾기 위한 수색이 계속되는 가운데 2월 28일 100명 이상의 경찰관들이 홍콩의 한 쓰레기 매립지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이는 타이포 빌리지 범행 현장 인근의 보안 카메라 영상에서 용의자가 그녀의 시신 일부가 발견된 아파트에서 인근 쓰레기 수거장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된 후였습니다. 그녀는 알렉스 쾅과의 사이에 두 아이를 둔 어머니였습니다. 도대체 왜 쾅 가족은 그녀를 그토록 잔혹한 방식으로 살해해야만 했을까요? 범행 동기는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최는 고가의 부동산 분쟁으로 인해 살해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애비 최는 중국 본토와 거래하는 건설 사업을 운영하는 부유한 가정의 세 딸 중 맏이었습니다. 이혼 후에도 최는 알렉스 쾅의 가족을 경제적으로 지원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의 전 시댁 식구들은 그녀 소유의 고급 아파트에 살았고 그녀는 전 시동생이 집을 구매하는 것도 도왔습니다. 그녀는 한때 그녀의 개인 운전기사이기도 했던 앤서니 쾅과 팬케이크 가게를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쾅 카오는 전 홍콩 경찰 경사로 2041년 근속 훈장을 받고 2005년에 퇴직했습니다. 한 중국어 신문은 그가 과거 여성 성폭행 혐의로 기소된 후 강제로 사임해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분명히 이 뉴스는 그의 신뢰성에 심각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의 아들 알렉스 콩 또한 자신만의 범죄 기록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지 경찰은 그가 금 투자 사기에 연루되어 다른 범죄로 6년 동안 도주 중이었다는 사실도 밝혔습니다. 이는 소셜미디어 앱에서 젊은 남성들을 속여 허위 투자를 하도록 유도한 사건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조사 결과 최는 현재 남편과 혼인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이는 그녀의 모든 자산이 알렉스 쾅과의 사이에서 낳은 두 자녀, 즉 아들과 딸에게 상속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이 함께 낳은 아이들을 통해 그녀의 모든 돈을 가로채려는 것이 그들 계획의 일부였을까요? 알렉스 퀀기 이혼 후부터 그녀의 자산을 가로채려는 방법을 찾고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확실하게 말할 수 없습니다. 4명의 용의자 모두 법정에서 공식적으로 기소되었고 보석이 기각되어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 구금 상태로 있게 될 것입니다. 최 전 시아버지 내연녀는 살인 용의자 방조 혐의로 기소된 후 현재 보석으로 석방된 상태입니다.
이 사건은 2023년 5월 8일까지 심리가 연기되었습니다. 홍콩에서 살인 유죄 판결에 대한 의무적인 형량은 종신형입니다. 살인을 공모한 자들 또한 종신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경찰이 알렉스 퀀기 살인에 직접 관여했거나 공모의 일원이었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지 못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사건의 진실이 더욱 명확해질 것입니다. 최의 부모님과 그녀의 남편, 파트너 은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 후 엄청난 충격과 깊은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슬픔에 잠긴 그녀의 파트너 탐 추관는 며칠 전 그녀의 네 아이를 계속 돌볼 것이며 그녀가 자신의 삶에 함께했던 모든 순간에 진심으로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가족 친구를 통해 현지 언론에 최를 is 마음씨가 한없이 곱고 항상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 했던 좋은 사람으로 묘사했습니다. AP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최의 친구 버나드 챙은 그토록 선하고 사랑이 넘치며 티없이 순수했던 사람이 이렇게 참혹하게 살해될 수 있다는 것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다 고 말했습니다. 애비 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